이 일은 몇 년 전 당시 사귀고 있던 그녀와 체험했던 이야기입니다. 그녀를 오라고 칭하겠습니다. 그날 우리는 일전에 편의점에서 사두었던 현내 러브호텔이 특집으로 실린 정보지를 보고 있었습니다. 당시 우리는 관광 도는 기분으로 가끔씩 호텔을 순회하고 있었습니다. 결코 야한 짓을 위한 목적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호텔을 보고 있던 중 어느 한 호텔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 호텔은 땡땡이라는 이름의 호텔로 인테리어도 고급스럽고 상당히 좋은 느낌의 분위기가 나는 호텔이었습니다. 자기야, 이 호텔 느낌 좋지 않아?
그러네. 이번에 가볼까?
나도 오도 그 호텔이 마음에 들어서 다른 날에 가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저녁, 바로 그 호텔로 향했습니다. 고향인 니치에서 116번 국도를 타고 한동안 달려서 이윽고 목적지인 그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호텔 입구에 있는 방번호와 사진을 보면서 자, 그럼 어느 방으로 할까?
16호실이 비어있는 것 같으니까 거기가 좋지 않을까?
그래서 적당히 방을 정하고 그 16호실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차를 차고 안에 세우고 호텔 입구를 향했습니다. 그리고 문을 열었더니 어둡고 살풍경한 통로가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그걸 보던 오는
아?
했습니다. 그 말에 신경이 쓰여 무슨 일 있어? 라며 오에게 물었더니
응, 자기야, 여기. 어쩌면 전 남편하고 왔던 곳일지도.
실은 오는 나보다 9살 연상인 돌식녀로 이혼한 상태고 당시 그 전남편과 사귀던 때 이 호텔에 왔던 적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름이 당시와 바뀌었기 때문에 처음에는 깨닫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 말을 들은 나는 조금 복잡한 신경이었습니다만 원래부터 이혼녀라는 것을 알고 사귀기 시작한 터라 그 부분은 이미 결론진 상태였습니다. 그렇지만 왠지 이때의 오는 어딘지 신이 나지 않는 표정을 하는 듯 했습니다. 마치 뭔가에 겁먹은 것 같지요.
일단 통로를 걸어가서 안쪽에 있는 방 안으로 들어가 보자. 실내는 어딘가 곰팡이 냄새가 떠돌고 오랫동안 사람이 들어오지 않았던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뭔가 이 방 이상하지 않아? 공기도 탁한 것 같고.
응. 그리고 이거 봐봐. 먼지가 잔뜩 쌓여있어. 여기 어쩌면 한동안 쓰이지 않은 거 아닐까?
이때 나는 바로 이 방이 어딘가 이상한 걸 눈치챘습니다. 그리고 오의 모습도. 분위기가 나쁘다고 할까요? 왠지 안정이 되지 않는 겁니다. 마치 뭔가가 우리를 보는 듯한 느낌. 설마 이 방은 귀신이 나온다는 곳은 아닌지 하는 생각을 시작으로 어딘가 부적이라도 붙어있지 않나 체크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벽 부근을 봤더니 벽지에 뭔가 거무스름한 액체가 흩날린 듯한 흔적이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설마 피가 흩뿌려진 자국?
하지 마! 나 무서워졌어. 빨리 나가자.
아직 방에 들어온 지 5분 정도밖에 지나지 않았는데도 바로 이 방에서 나가고 싶다는 충동이 밀려왔습니다. 그렇지만 일단 돈은 내지 않으면 안 돼서 구비되어 있는 과자와 음료수 등을 먹고 마시고 조금 쉰 뒤 마지막으로 욕실에서 씻기로 했습니다. 오는 먼저 욕실에 들어갔고 나중에 내가 들어갔습니다. 오는 샤워를 마치고 나서 머리를 말리고 있었는데 그때 나는 웬일인지 문득 탈의실 쪽이 신경이 쓰여 뒤를 돌아 욕실 문 밖에 있는 탈의실 쪽을 바라봤습니다. 그러자 놀랍게도 거기에 사람이 있을 리가 없는데 여성 같은 사람 그림자가 불투명 유리 너머에 서 있는 것처럼 보였던 겁니다. 그리고 그 여성 같은 그림자는 빨간 피 같은 것을 줄줄 흘리면서 이쪽을 보고 있었던 겁니다. 말도 안 돼. 저거 사람이잖아. 그 순간 나는 핏기가 빠지면서 이 방은 위험하다는 걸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그걸 지금 오에게 말해버리면 패닉에 빠지고 공포에 질리게 만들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에 이 일은 입을 닫고 있었습니다. 사실은 나도 무서워서 더는 돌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깨닫고 보니 어느새 그 사람 그림자 같은 것은 사라져 있었고 탈의실과 세면대 거울만이 있을 뿐이었습니다.
어쨌든 무서웠기 때문에 몸을 씻고 욕조에서 일어난 뒤 도망치듯 그 호텔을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뒤 무서운 사실을 알게 되었던 겁니다. 차로 돌아와 아까 봤던 그림자의 이야기를 했더니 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기, 전에 내가 전 남편하고 호텔에서 무서운 경험했던 이야기 했던 거 기억나?
기억하는데 왜?
아까 갔던 호텔 아마 그 호텔인 것 같아.
진짜?
응. 왜냐하면 호텔이 있던 자리도 거기였던 것 같고 이름이 바뀌어서 처음엔 몰랐는데.
그리고 지금부터가 전에 오가 얘기해줬던 전남편과 경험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 몇 년 전 오는 전남편과 교제 중이었고 드라이브 하던 중 116호 국도변에 있는 XX 호텔이라는 곳에서 묵었습니다. 그곳은 보기에도 오래된 호텔이라 조금 꺼려졌다고 합니다. 방도 적당히 골라 안으로 들어갔더니 그 광경에 자기도 모르게 말문이 막혔다고 합니다. 방 안에는 무려 셀 수도 없는 일본 인형이 여기저기 놓여 있었다고 합니다. 오는 무서워져서 방을 나가고 싶다고 말했는데 전 남편은 그런 쪽 이야기를 좋아했던 듯 오히려 재밌다며 그대로 자기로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살짝 영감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후 밤에 자고 있을 때 오는 문득 시선을 느껴서 잠이 깼다고 합니다. 어두운 방안을 눈을 부릅뜨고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그러자 주위에 놓인 무수한 일본 인형들이 일제히 오쪽을 바라보고 있었다고 합니다. 공포에 질린 나머지 몸을 움직이려고 했습니다만 가위에 눌려서 말을 듣지 않습니다. 옆에서 자던 전 남편에게 도움을 청하려고 쳐다봤더니 남편도 똑같이 가위에 눌린 것처럼 뭔가 중얼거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무슨 말인지 잘 들리지는 않았다고 하는데 희미하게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이라며 불경을 외우는 소리처럼 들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대로 잠이 들어버렸고 깨어보니 아침이었다는 겁니다. 이상이 몇 년 전 오가 전 남편과 경험했다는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그 공포체험을 했던 호텔이 이번에 우리가 들렀던 호텔과 같은 곳 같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이야기는 우리가 적당히 골랐던 16호실 방도 오가 그때 전 남편과 공포체험을 했던 방과 우연히도 같은 방이었다는 것입니다. 오가 그 방에 들어간 순간 뭔가 이상하게 보였던 이유를 이때 깨달았습니다.
자기야, 이거 우연으로 치기에는 조금 기분 나쁘지 않아? 어쩌면 불려갔던 거 아닐까?
어, 불려갔었는지도 모르겠어. 아, 소름 돋아.
몇 년 전 오가 남편과 경험했다는 무서운 이야기. 그리고 마치 불려간 것처럼 나와 오가 우연히 같은 호텔, 같은 16호실 방에 들어갔고 혈흔 같은 얼룩과 여자의 그림자를 봤다. 과연 그 16호실 방에서 대체 과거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 호텔은 지금도 상호를 바꿔 영업하고 있습니다. 이름은 말할 수 없지만 부디 몸조심하시길 빕니다. 결코 16호실에는 머물지 마시기를.